나는 그냥 안전하게 살고 싶어 하는 매수세가 늘어나고 있다. 자, 그래서 오늘 빌라 시장의 거래량을 보면은요. 자, 일월 달부터 이제 안녕하세요, 이충민입니다. 어, 우리 한국은행에서 얼마 전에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를 했죠. 그 기준금리를 인하를 하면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들을 많이 했었는데, 하지만 지금 부동산 시장은 굉장히 반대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구월 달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를 적용을 하고 강력한 대출 규제로 대출로 압박을 하면서 아파트 거래량은 어, 육, 칠, 팔월 달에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가 구월 달에 하락폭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하지만 반대로 이 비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올해 처음 일일공 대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비아파트에 대한 활성화 대책으로 인해서 거래량이 꾸준히 상승을 하면서 지금 구월 달에는 거래량이 최고점을 갱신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빌라 시장이 지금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부의 정책으로 인해서 비아파트 활성화 정책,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혜택으로 인해서 빌라 시장이 다시 회복세를 보이고 활성화 시장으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서민 주거 사다리 역할을 했던 빌라 시장이 과연 이대로 상승세를 타고 부활할 것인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빌라 시장에 앞서서 아파트 시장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부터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그러면 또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서 거래량이 소폭 상승을 하다가 특히 육, 칠, 팔월 달에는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원래 이 단계를 칠월 달에 실행을 하기로 했었는데 어, 이거를 구월 달로 연기를 해줬죠. 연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수요자들이 어, 마지막 막차를 타는, 막, 내가 이거 아니면 대출 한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어, 집을 살 수가 없다라는 그런 수요자, 또 가수요자까지 시장에 참여를 하면서 거래량이 굉장히 상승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을 살펴보면은요, 아파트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어, 계속해서 일월 달부터 어, 한 번도 하락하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 칠월 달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팔월 달에는 아, 앞으로 대출 규제가 구월 달부터 실행을 할 것이다, 그리고 또 어, 이런 부분과 또 너무 이제 전고점 대비 전고점을 돌파한 그런 아파트들이 서울 수도권에 많이 나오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폭이, 단기적인 상승폭이 너무 크다라는 이유로 어, 이 아파트 가격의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어, 압력, 스트레스 압력 때문에 굉장히 좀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다가, 자, 구월 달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와 여러 가지 대출 규제 정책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시월 달에 기준금리 인하를 목적으로 구월 달에 모든 대출의 대출 규제를 실행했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칠월 달까지 한 번도 하락이 없다가, 거래량의 하락이 없다가 실질적으로 팔월 달에 하락을 하고 구월 달에는 굉장히 큰 폭으로 거래량이 하락을 했다. 칠월 달 대비 구월 달 같은 경우에는 약 사분의 일 토막이 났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만큼 굉장히 거래량, 아파트에 대해서 시장이 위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정반대의 시장이 있습니다. 어, 지금 비아파트 활성화 대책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아파트를 받을 때, 어, 비아파트, 그러니까 빌라를 사게 되면은 이거는, 어, 이제 청약을 하는데 무주택으로 간주를 해주겠다라는 가장, 어, 가장 큰 혜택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비아파트에 대한 거래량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제가 빌라 거래량만 가져왔는데, 뭐 오피스텔 거래량도 굉장히 좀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금리가 또 기준금리가 인하가 됐고 시장금리가 만약에 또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은 월세 소득이나 이런 소득, 어, 이제 이, 어, 이런 임대소득에 대한 투자자들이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기준금리가 계속해서 인하될 것으로 이렇게, 어, 생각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런 수요들이 늘어나서 거래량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빌라 시장의 거래량을 보면은요. 자, 일월 달부터 이제 물론 이 거래량이 아파트만큼 막 등락폭이 굉장히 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일희일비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지금 같은 경우 그만큼 이제 시장, 시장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이제 등락폭이 주기설이 짧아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빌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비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일월, 일월 달에 이제 거래량이 이제 천구백삼십 건에서 거래량이 이제 꾸준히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자, 보시면 이 보시면은 이제 거래 금액으로 보시면 육천오백억대의 일월 달의 금액이 지금은 일조가 넘은 금액으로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거래 금액으로 따지면 약 두 배 정도 상승폭을 키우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주택임대사업자의 부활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무주택 기준의 확대, 그러니까 청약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빌라를 한두 개 샀는데 어, 이게 어, 취득세도 어, 안 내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무주택으로 간주를 해서 내가 청약하는데 문제가 없다. 그리고 이렇기 때문에 나는 집을 하나 사놓는다. 그리고 이 집을 사놓는 데 있어서 어디에 사놓느냐? 나중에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 재개발 신속통합기획구역이라든가 모아타운이라든가 공공재개발 사업, 그 다음에 역세권 개발 사업도요. 역세권 시프트 개발이 있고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있습니다. 뭐 역세권 시프트 사업 용적률 칠백 퍼센트지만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 최고 용적률 천백 퍼센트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재개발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런 비아파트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선호도가 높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아파트와 가격차가 굉장히 너무 나기 때문에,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아파트 가격 부담에 따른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많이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 가격 폭등에 따른 풍선 효과. 예전에는 아파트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주면 십 퍼센트 오르면 빌라 가격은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거짓말 같죠? 하지만 이게 왜 그러냐면 금액의 차이입니다. 십억짜리 아파트, 만약에 오억짜리 아파트가 십 퍼센트 오르면 얼마 올랐습니까? 십 퍼센트 오르면 오천만 원 오르죠. 오천만 원 오르는 겁니다. 하지만 빌라가 그때 당시 얼마였습니까? 칠천만 원, 일억 했습니다. 이십 퍼센트 오르면 얼마예요? 일억짜리가 이십 퍼센트 오르면 이천만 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오억짜리 아파트가 육억 갈 때 빌라 일억짜리가 일억 이천이 된 겁니다. 일억 이천이. 근데 그래서 빌라가 상승폭은 훨씬 더 컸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그렇게 해서 그렇게 계속 지금까지 이천 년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왔다가 와가지고 어느 정도 갭 메우기가 됐었는데 지금은 다시 아파트가 저 먼 산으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너무 높게 날아가 버려가지고 이 빌라가 이게 갭 메우기를 따라갈 수 없는, 없을 지경으로 쫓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를 감히 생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금액이 와가지고 빌라로 이제 대체제로 어, 선호하는 그런 현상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빌라 전세보다 안전한 매수에 관심이 끌고 있다. 자, 빌라 전세 사기 누구나 다 아는 이슈죠. 지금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데 어, 이건 악의적인 전세 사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여기에서 전세를 살아서 어, 많은 많은 내가 불안해 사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그냥 사가지고 좀 안전하게 집값 그래 어, 그냥 내가 이자 정도만 오르면 돼. 이거 뭐 엄청 많이 오르지 않더라도 내 이자 정도만 올라주면 나는 그냥 안전하게 살고 싶어 하는 매수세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대출 규제에 따른 아파트 매수 장벽이 높다. 자, 매매가가 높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매, 매매가가 높으면 당연히 대출 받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우리나라 지금 평균 근로자 소득이 연봉이 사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사천만 원이 안 되는데 평균 연봉이요. 평균 근로자의 연봉이 사천만 원이 안 되는데 디에스알 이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하면은 집을 내가 십억짜리 뭐 이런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여력이 안 됩니다. 대출이 안 나와서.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상대적으로 대출을 적게 받을 수 있는 빌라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늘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요거와 이게 지금 자, 일, 이, 삼 번의 결과가 지금 사 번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일, 이, 삼 번의 결과가 왜 사 번으로 나타나냐면 어느 정도 경제 기반이 좀 약한 이십, 삼십 대들, 이십, 삼십 대들의 빌라 매입 비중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다. 왜냐하면은 내가 전세를 살아야 돼. 사회 초년생이니까 전세를 살아야 돼. 전세를 사는데도 내가 이억에 전세를 사는데도 일억에서 일억 오천에 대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야 돼. 근데 빌라를 살려고 보니까 이억 이천, 이억 삼천밖에 안 해. 그리고 이자는 전세자금 대출이나 담보대출이나 담보대출이 조금 더 비싸. 하지만 조금 더 이자를 내더라도 내가 전세 사기에 당하지 않, 않을까 하는 불안함보다는 이자를 내면서 내 집을 매입하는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어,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번의 결과가 이 사 번으로 나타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지금 서울에서 재개발이 굉장히 활성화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서울시에서도 재개발을 활성화해서 서울에서 공급을 좀 많이 하려고 하는 그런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그런 이슈 때문에 많이 활성화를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재개발 가능한 지역들에 대해서 빌라 거래량이 상당히 좀 늘어날 것이다. 왜냐하면 서민들, 그 다음에 어, 사회 초년생들이 아파트에 살고 싶지만 아파트를 갈 수 없는 그런 슬픔, 아쉬움, 안타까움, 그래서 달랠 수 있는 게 재개발 지역에 가서 내가 거기서 거주를 하거나 아니면 투자를 해가지고 있다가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아파트를 입주할 수 있는, 아니면 중간에라도 내가 자산 증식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상당히 명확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시청하시고 부동산 쪽에서 뭐든지 좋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현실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촬영하는 그런 시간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